안녕하세요. 푸른한입니다. 오늘은 2022년 12월 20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 입신이 왜 잘못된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보고서 믿으려고 하기 때문에 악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오직 믿음으로 살도록 하셨는데 하나님을 보여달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달라 이렇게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보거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나 할 수 없습니다. 죄 많은 사람이 그랬다가는 그때가 아마 끝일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보여주지 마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지 않게 해주세요. 제가 어떻게 그런 것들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입신을 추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관상기도를 통해서 접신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정말 여러분을 아끼기 때문에 이런 충고를 드립니다. 육체 이탈해서 여러분의 몸과 영혼이 분리되어서 그렇게 하다가 진짜 분리되어 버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자비롭게도 우리가 하늘에 올라가지 않고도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신 거죠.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봤다. 이 책이 바로 나를 증거하는 것이다. 또한 내가 올라가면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줄 것이다. 그가 나를 증거하리라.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누구이고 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보여주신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입신이 필요하다면 모두 다 입신하도록 그렇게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필요 없습니다. 만약 그렇게 했다면 우리는 믿음과 소망이라는 아주 큰 친구들을 잃게 될 것입니다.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믿음이요, 보지 않고 바라는 것이 소망이기 때문이죠. 오늘은 2018년에 변승우 목사 교회 입당식에서 전광훈 목사가 한 말을 살펴보겠습니다. 2018년이니까 전광훈 목사가 한기총 대표가 되기 바로 전 해이죠. 2018년에 변승우 목사 사랑하는 교회에서 가진 입당 예배에서 그때 입당 예배에 누가 참석했는가? 한기총 회장을 지낸 길자여 목사, 지덕 목사, 이용규 목사가 참석했고 또 거기에 전광훈 목사와 김승규 장로도 참석했습니다. 전광훈 목사는 다음에 2019년에 한기총 회장이 되었고 바로 변승우 목사를 이단 해제하게 되죠. 변승우 목사 입당 예배가 2018년 12월 8일에 있었는데 임직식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때 변승우 목사는 기자회견에서 먼저 뭐라고 말했는가? 변승우 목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믿는 것도 아니고 내가 주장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새빨간 거짓말로 당신들이 마귀짓을 한 것이다. 그러니까 교단들이 자신을 음해하기 위해 자신을 이단으로 정죄했다고 불만을 토로한 거죠. 그때 전광훈 목사도 기자회견에 참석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변승우 목사의 문제점은 구원받은 사람이 다시 구원을 이룰 수 있느냐가 쟁점이라며 각자의 신학적 입장에 따라 선택에 달린 것일 뿐이다.
그러니까 변 목사가 알미니안 입장을 취한 신학적인 그런 차이뿐이지 이단은 아니다, 그런 뜻이죠. 바로 이어 축사에서 전광훈 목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금년에 입신한 적이 있다. 금년에 입신한 적이 있다. 그때 주님이 보여주신 것을 알려주겠다. 대한민국의 복음의 촛대가 정동교회, 영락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 소망교회로 갔다가 그 다음 놀라지 말라. 바로 여러분의 교회로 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입신을 통해 하나님이 직접 자신에게 그렇게 말해준 것이라고 말한 거죠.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는 자신이 한기총 대표가 되기 전부터 이미 변승우 목사에 대해서 아주 우호적인 그런 태도를 갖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전광훈 목사도 직통계시를 주장하고 변승우 목사도 직통계시를 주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서울 고백서가 변승우 목사를 옹호하기 위한 고백서가 아닌가. 거기에서 말한 성령의 은사, 즉 방언, 신유, 예언을 덧붙인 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입신 같은 직통계시를 옹호하기 위해서가 아닌가. 전광훈 목사는 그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 교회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빠져있는 성령론을 보강했다. 그러나 미국 교회 성령론에서도 한국 교회에서 일어나는 원천적, 원색적인 사도행전적 성령의 역사가 빠져 있었다. 그래서 서울 고백서를 선택하게 되었다. 첫째, 방언의 역사, 둘째, 신유의 역사, 셋째, 예언의 역사가 그것이다. 기독교 2000년 역사 동안 원천적, 원색적인 사도행전적 성령의 역사는 없다라고 성령을 부정하고 지내왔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해서 서울 고백서가 최종판, 완결판이라는 거죠. 2000년 만에 완결판이 나온 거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도 없는 성령의 은사를 집어넣었으니 그것보다 나은 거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이 얼마나 코미디 같은 말입니까? 이 말을 한 것을 보면 전광훈 목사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 대해서 무지하다. 이번 한기총 2대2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광훈 씨를 비성경적 신학사상을 가진 것으로 판단되어 이단으로 규정하고 따라서 이단 사상을 가진 전광훈 씨를 한기총 회원에서 제명한다. 이것을 만장일치로 가결한다. 그러니까 한기총에서도 전광훈 목사가 가지고 있는 신학사상을 문제 삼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직통계시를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것을 용인하면 1992년에 일어난 다미 선교와 같은 일들이 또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도 얼마나 직통계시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까? 히브리서 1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구약에서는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 계시하셨지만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다 계시하셨다. 이제 더 이상 꿈이나 환상 그런 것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그런 거죠.
여러분, 변승우 신학의 가장 큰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런 직통계시를 의지하고 있다. 입신, 환상, 방언, 신유, 예언 등 신비적인 사상을 강조하고 더 나아가 이를 훈련시키는 학교도 운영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의지하면 성경의 완전성과 무결성이 훼손됩니다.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기도를 열심히 해서 입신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믿음이고 보지 않고 바라는 것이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상 푸른한이었습니다.